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오늘 시간이 늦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엑스알피가 이후에 어디에서 반등을 할 것인가, 그리고 지금 현재 이런 급락이 나오는 이유가 무엇인가 냉정하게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가지를 발견했습니다. 이거였구나. 오늘은 그 한 가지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지금 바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엑스알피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엑스알피 가자! 우선 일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온다고 하면 삼천 원 선까지도 빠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기억하셔야 됩니다. 왜? 며칠 되지 않았기 때문에. 왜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말씀드렸냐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삼천이백삼십팔 원에서 한번 걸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뚫고 올라가 버렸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거래량까지 같이 세워지는 그런 모습이 나오기에 아, 어느 정도 물량을 받아 먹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 이후에 삼천이백삼십팔 원 지켜줬습니다. 근데 갑자기 물량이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투매 물량을 정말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어제 투매 물량이 나오면서 그냥 내리꽂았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는 추가적인 하락을 예상하는 그런 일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봉봉을 자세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과연 여기에서 누가 매도를 하고 있는가? 답은 하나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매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과 또 하나는 작은 조막손 고래들이 일시적으로 들어와서 수익을 내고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부자 삼선에서는 매도의 신호가 나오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기에서 그냥 꺾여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고 하면 여러분 당분간 다시 큰 파동을 만들 수 있고 이전의 저점까지도 내려갈 수 있겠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현재 흐름을 봐서는 그렇게까지 꺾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전에 있었던 이 장대 양봉, 제가 여러분들에게 장대 양봉 매매법에 대해서 매번 그냥 넘어가고 싶어도 말씀드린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정말 우리 코인 시장에 정말 중요한 매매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 이렇게 올려드린 게 있죠. 따로 하나를 잡아서 올려드렸습니다. 그 하나의 영상이 거의 이십 분이 넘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만큼 중요하고 이것만 안다고 하면 우리 코인 시장 차트 보는 데 있어서 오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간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장대 양봉이 세워졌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현재 장대 양봉이 만들어졌죠. 여기에서 장대 양봉이 만들어졌는데 장대 양봉의 삼분의 일 지점 위에서 계속적으로 가격을 형성한다고 하면 상승할 확률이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했다? 거래량이라고 했다. 거래량까지 따라준다고 하면 분명히 상승할 수 있는 그 확률이 높아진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런데 지금은 삼분의 일 지점을 지키는 게 아니라 그냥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뭡니까? 장대 양봉의 시가를 절대 깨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시가를 깨고 내려가는 그 순간에 무조건적으로 뭘 해야 된다? 단기적으로 투자하신 분들은 도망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가격이 얼마입니까? 삼천이십삼 원이에요. 제가 우려한 삼천 원 선까지도 빠질 수 있다고 말씀드린 바로 그 자리입니다. 그 자리가 다시 한번 지지를 받을 수 있는지 그 부분 꼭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여기서 지지를 해준다고 하면 이러한 파동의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제 영상에서 이런 파동의 흐름이 아닌 계단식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거기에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은 투매가 안 나왔을 때 그렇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투매가 나온다고 하면 어쩔 수 없습니다. 시장이 그렇게 매도자가 많다, 시장의 흐름이, 시장 참여자들이 매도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하고 있다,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십오 분봉 자세히 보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십오 분봉에서 뭔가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다. 이제 결론입니다. 일봉에서는 삼천이십삼 원이 일 차적인 지지선이다. 그 지지선이 깨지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제가 말씀드린 부자 삼선에서는 아직까지 매수 신호 굳건히 지키고 있다. 그렇다고 하면 결론적으로는 삼천이십삼 원은 단단히 지켜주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이다. 거기에서 다시 한번 재차 반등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예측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삼천이십삼 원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지 안 올라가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꼭 확인하셔야 되겠죠. 누구랑? 이 심훈과 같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를 통해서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장의 유동성이 정말 중요하다 이런 말씀드렸죠. 여기 보면 하루에 육 퍼센트 하락한 엑스알피 왜 이렇게 하락했느냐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를 보면 기업 공개 가능성이 낮아졌다는 인식이 확산되면서, 여러분 이 기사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급등할 때도 말씀드렸습니다. 최근에 급등할 때 아이피오 여러분 믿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에스비아이 홀딩스나 다른 곳에서 이거 기업 공개할 수 있다, 올해 안에 기업 공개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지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갈링하우스는 계속적으로 반대를 하고 있었다. 기업 공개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 분명히 무언가를 이뤄놓고 나서 기업 공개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은행업 진출 이 부분을 확실히 해놓고 난 다음에 기업 공개를 하는 게 정말 우리 리플 그리고 우리 엑스알피 시장 가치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때도 늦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은 아니다고 갈링하우스가 이야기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짚어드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락의 이유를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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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기업 공개를 안 해서 그렇다. 이거 같은 경우에 하락의 그런 원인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하락의 원인은 뭐였습니까? 바로 개인 투자자들의 투매 그리고 잠깐 들어와서 올려놓은 조막성 거래들의 투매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단기간에 급하게 올랐죠. 제가 말씀드린 그 저항선들 그냥 쉽게 뚫을 수 있는 저항선들이 아닙니다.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장대 음봉이 떨어지는 그 곳이 바로 단기적인 매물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주 강한 매물대다. 그 매물대를 뚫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거래량이 필요하다. 무조건적으로 잡아먹는 그런 거래량들이 필요한데 지금 현재 그런 거래량이 아쉽게도 나오고 있지 않다. 유동성이 부족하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번 말씀드리고 있고 그 유동성이 더 강화되는 그 순간이 된다고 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다 드린다고 했습니다. 노란 톡방이나 텔레그램방이 다 드린다고 했어요. 그거 받아가시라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왜 마음이 그렇게 급하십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조정이 나옵니다 <laughs> 하고 했더니 막 난리가 났습니다. 댓글에 어떤 분은 응원을 해주신 분도 있었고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고 어이 뭐야 그게 앞으로 계속 급등 나올 거야. 지금 봐 막 날아가잖아. 다른 애들도 날아가잖아. 그런데 왜 너만은 계속적으로 조정이 온다고 하느냐. 예전에 십이월 달 금리 결정 때도 그랬죠. 금리 인하를 저는 혼자 외쳤는데 시장에서는 다 금리 동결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단 한 주 사이에 바뀌었습니다. 십일월 말부터 계속적으로 금리 인하, 금리 인하를 외쳤던 저, 그렇게 악플을 받고도 끝까지 금리 인하를 외쳤죠. 결론은 어떻게 됐습니까? 금리 인하 됐죠. 그리고 우리 엑스알피 그렇게 올라갈 때 여러분 조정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조정이 올 때 삼천 원 선까지도 빠질 수 있습니다 하고 말씀드렸죠. 그때 뭐라고 했습니까? <laughs> 저에게 알지도 못한 놈이 그렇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많았습니다. 오지 않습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제는 시장의 유동성을 기다려야 되고, 또 하나 지금 현재 엑스알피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 갑자기 돈이 빠져나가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많은 돈은 아니에요. 그렇긴 하지만 이 흐름을 봐야 된다. 일시적으로 들어왔는지 중장기적으로 계속적으로 돈이 더 많아지면서 들어오는지, 어제보다 더 많은 양들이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추가적인 상승을 그리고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지, 여기서 돈이 들어오다 말다 들어오다 말다 이렇게 하면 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도 중요한 건 딱 하나입니다. 아직 엑스알피에 대한 시장의 관심도는 낮아지지 않았다. 여기서 그냥 실망할 필요는 없다. 리토속도 아니야. 이것은 아니다는 제가 그 말씀을 드립니다. 분명히 장대 양봉의 그 시가만 지켜주면 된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 시가를 지켜준다고 하면 거기에서 분명히 반등의 흐름이 나타날 것이다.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나타날 겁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됩니다. 왜 날마다 기다리라고 하느냐? 여러분들에게 날마다 기다리라고 하는 것은 정말 좋은 타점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이런 저점을 높이는 그런 파동들이 또 나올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파동에서 여러분들이 거기에서 다시 한번 물량을 잡으셔도 되고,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셔도 됩니다. 최근에 기사가 어떻습니까? 최근에 떨어지니까 또 난리가 났죠. 좀 올라가니까 삼 달러 뚫을까? 떨어지니까 왜 또 떨어지나? 또 리토속 아니야? 왜 하락을 하는지. 돈이 안 들어오고 있어. 그리고 또 아이피오 공개 안, 하, 안 하기로 했다. 또 뭡니까? 이티에프 돈이 안 들어오고 있어. 여러분, 일희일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엑스알피는 단기적으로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는 그런 흐름은 아닙니다.
분명한 것은 여기서 중장기적으로 가면 분명히 수익이 납니다. 하루하루 움직임 때문에 오늘은 웃고 오늘은 울고 이렇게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전체적인 추세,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천칠백 원의 저점은 분명히 찍었었고 이천칠백 원 이하로는 내려가지 않을 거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장대 양봉이 때 삼천 원 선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저점을 계속적으로 높이는 그런 모습이 나올 것이다. 그런 모습이 나오면 여러분, 여러분이 걱정 안 해도 알아서 올라갑니다. 알아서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이런 하락 그렇게 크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 말씀 드립니다. 일봉을 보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삼천 원 선에서 지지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여기서 보면 이렇게 상승했다가 이렇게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급락을 하고 있는데 우선 제일 중요한 건 이겁니다. 내일과 다음 주에 씨피아이 지표, 피피아이 지표까지 다 발표가 되죠. 이 모든 지표들이 발표가 되고 난 이후에 시장은 방향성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일월 달에 금리 인하냐 금리 동결이냐 물론 중요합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일월 달에는 금리 동결로 갈 것이다. 이것 때문에 시장이 약간 흔들릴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그 흔들림이 바로 이번에 급등할 수 있는 그 자리를 만드는 마지막 눌림목이 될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흐름 분명히 잡아내야 됩니다. 누구랑 같이? 이 심훈과 같이 잡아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에 심훈과 코인시장 대응하기 노란톡방, 텔레그램방, 라이브 방송 들어올 수 있는 링크 있습니다. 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봉을 보면서 정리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듯이 이 장대 양봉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이 장대 양봉의 시가를 깨지 않는 이상 여러분 다시 여기서 반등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시가를 깨는지 안 깨는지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노란톡방이나 텔레그램방에 계속적으로 차트를 올려드릴 거예요. 그 차트를 보시면서 여러분들 판단하시면 되겠다. 분명히 저는 지킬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믿으십니까? 믿으시면 지금 바로 영상 아래쪽에 믿습니다 하고 댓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네 번째 코인을 오픈했습니다. 세 번째 코인은 잠시 보류 이렇게 말씀드렸죠. 첫 번째 코인 같은 경우에는 모나드 삼십삼 원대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아홉 시 사십 분에 그리고 삼 일 만에 삼십일 점 팔이 퍼센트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죠. 제가 중간중간마다 여러분 수익이 났으면 다 수익을 내십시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갖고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일월 삼일 날 두 번째 코인을 드렸습니다. 십구 시 십구 분에 관심 코인으로 드렸었고 한 시간 삼십 분 만에 십일 점 팔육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되는 그런 구간이긴 합니다. 그런데 수익 내면 여러분 나오십시오. 자, 네 번째 코인입니다. 오늘 오픈을 했습니다. 노란톡방과 텔레그램방에 오픈을 했고 지금 어느 가격대에서 들어가면 좋은지 그 부분도 말씀드렸습니다. 그 가격대에서 잘 지키고 있고 그 가격대 윗단에 올라와서 지금 현재 조정을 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늘었죠. 그리고 여기에서 부자 삼선에서 마지막 매수의 신호가 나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락하는 시장에서도 버티고 있습니다. 버티고 있는데 어떻게 버티고 있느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뭐였습니까? 제가 제일 중요시 여기는 게 이렇게 저점을 높여가는 그런 흐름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여기에 투자하셔야 된다, 이 말씀 드립니다. 지금 바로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에 심훈과 코인시장 대응하기, 노란톡방, 텔레그램방, 라이브 방송 들어올 수 있는 링크와 함께 관심 코인 받을 수 있는 링크까지 있습니다. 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이 관심 코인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를 통해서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언제나 당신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이었습니다.